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나눠져 있습니다. 현대기아가 사용해 오던 그 내비게이션 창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은 따로 이렇게 떨어져 갖고 안쪽으로 쑥 들어가 있어요. 시각적으로 봤을 때 쭉 이어져 있는 게 디자인적으로는 더 심플하고 멋져 보이거든요. 근데 이 시인성 부분에서는 이렇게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는 이런 계기판이 좀 더 낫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좋은 편이거든요, 시인성이. 근데 외부의 조명의 영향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조금은 받을 수가 있죠. 뒤에서 강한 빛이 들어온다거나 또 옆에서 측광이 들어온다거나 하면은 선명도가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깊게 쑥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인성 측면에서는 이게 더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온 지가 몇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제 막 나온 그런 신차들만큼의 어떤 세련된 느낌은 들진 않아요. 요즘 차들은 여기가 이렇게 쭉 이어져 갖고 간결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공조장치 컨트롤러는 큼지막하게 물리 버튼들이 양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터치 패널로 되어 있고요. 터치 패널하고 물리 버튼을 적절하게 잘 섞었어요. 요즘 신차들은 거의 터치 패널을 많이 쓰거든요. 그랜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K8 같은 경우도 물리 버튼을 많이 없앴어요. 없애고 그냥 터치로 하는 추세인데, 얘는 그래도 아직은 물리 버튼들이 몇 개 남아 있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물리 버튼이 있는 게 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지금 내장이 베이지 톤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다 베이지색으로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실내가 투톤인데 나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 하려고 노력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변속기 다이얼이 있는데, 현대차 같은 경우가 이제 버튼식에서 column식으로 바뀌었죠. 기아차는 여전히 다이얼식 변속 레버를 쓰고 있습니다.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이게 이제 hill descent control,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인데, 경사가 심한 고갯길 같은 데서 눌러주면은 자동차가 알아서 제동을 하면서 내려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실내에서 보게 되면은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고전적인 방식이죠. 예전에 차를 만들 때 여기 이제 계기판 넣고 여기 이쪽에 내비게이션 창 이렇게 설치를 했던 그런 모습인데, 지금은 이게 다 이어져 있죠. 기아에서 나오는 모델들, 뭐 현대에서 나오는 모델들, 뭐 수입차들도 거의 대부분 요즘 출시되고 있는 차들은 계기판하고 내비게이션 창이 쭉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아무래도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일체형으로 이어져 있는 그 계기판하고 내비게이션 창이 좋은 점은 시각적으로 깔끔해 보이고 미래지향적인 요즘 나온 차 같은 그런 느낌을 준다는 거, 이건 좋죠. 근데 이것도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도 햇볕이 이렇게 쭉 들이치는 환경인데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쭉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런 외부의 그 조명의 영향이 없어요. 햇볕이 이쪽에서 오든지 왼쪽에서 오든지 오른쪽에서 오든지 햇볕이 계기판으로 들이쳐가지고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는 그런 상황이 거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만족스러운 부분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마 쏘렌토도 그렇고 싼타페도 이제 신형으로 바뀌게 되면은 이 계기판이 이렇게 내비게이션하고 일체형으로 붙으면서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쑥 들어가 있는 이런 것도 실질적으로 운행을 해봤을 때 그 운전자에게 주는 편안함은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스티어링 휠도 많이 보셨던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3스포크로 돼가지고 왼편에 이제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창을 보면은 요즘 나온 것처럼 막 거대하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쓰기에 적정한 사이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대차를 타면서 저도 뭐 가지고 있지만 현대의 내비게이션이 참 괜찮다 라고 생각이 든 거는 이 폭이 배치를 잘했어요. 넘어갈 때 그 오작동의 소지가 이 터치 스크린은 좀 있잖아요, 물리적인 버튼들보다. 그럼에도 그런 거를 깔끔하게 처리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용하기 편리하게 잘 구성을 했고 잘 배치를 했다 라는 생각이 드는 내비게이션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바뀌었어요. 어떤 분들은 버튼이 너무 많이 배치가 돼서 좀 어지럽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 물리 버튼을 좋아하기 때문에 터치 방식이 하나도 없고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만 된 게 쓰임의 만족감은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올드한 느낌이 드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이 조작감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우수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공조장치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아직까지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요. 버튼식 같은 경우는 편리하긴 하고 보시는 것처럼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잖아요. 공간 활용성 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게 약간의 오작동의 여지가 있습니다. 안 눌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D라고 생각하고 밟았는데 R인 경우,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랜저에서는 column식 기어 레버로 바뀌었죠. 이것도 바뀌게 되면은 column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컵홀더 있고요. 무선 충전 시스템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느낌 자체는 이게 아무래도 캘리그래피 모델이다 보니까 이 소재의 느낌이라든지 그리고 투톤으로 처리된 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고급감을 살리려고 노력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뒷자리 공간은 중형 SUV답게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먹 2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니까 이 정도라면 충분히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베이지 시트가 고급스러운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게 때 타서 사용하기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데 새 차로 <laughs> 봤을 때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잘 전달해주는 그런 시트 색깔이라고 생각이 돼요. reclining 각도가 꽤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한번 눕혀봤는데 뒤로 꽤 많이 누워집니다. 그래서 뒤로 이렇게 충분히 기댈 수 있다는 거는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송풍구가 양쪽에 하나씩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제 220V 있고요. 그 다음에 12V 있고요. 스마트폰 충전 단자까지 이렇게 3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두 단계로 조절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식 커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랜저의 전동식 커튼도 나왔지만 저는 수동식 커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장의 확률도 적고 뒷자리에 사람을 자주 태우는 경우가 아니라면 수동식 커튼도 충분히 괜찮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커튼이 하나 있고 없음에 따라서 뒷좌석 승객이 느끼는 쾌적함의 정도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커튼을 넣어준 거, 이거는 되게 잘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뒷자리로 와봤는데요. 뒷자리 공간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 뼘 정도 여유가 나오는 공간을 보여줍니다. SUV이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는 연한 브라운색이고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죽 시트의 질감도 꽤 괜찮은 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뒷자리 시트의 형상도 여기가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게 또 나와 있으면 좀 조여지는 느낌이 있는데 양쪽 옆이 적당한 수준으로 이렇게 튀어나와서 뒷자리 승객에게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해주는 정도의 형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reclining을 했고요. 이쪽은 세워 놓았는데 꽤 많은 각도로 뒤로 눕혀집니다. 세우게 되면은 직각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시트가 바르게 서거든요. 근데 여기 레버를 잡고 뒤로 눕히게 되면은 이 정도 차이가 날 정도의 reclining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 기대서 느껴봤을 때 각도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시트의 형상, 이것도 괜찮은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동식 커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220V 이렇게 있고요. 스마트폰 충전 단자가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타고 달려보고 있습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1.6 터보 엔진하고 44kW의 힘을 내는 모터가 들어있어요. 합산 출력은 230마력이고요. 엔진이 내는 힘은 180마력입니다. 그랜저도 마찬가지고 K8, 스포티지 다 이 시스템을 쓰거든요. 예전의 하이브리드에 비해서는 이 매끄러움, 차가 움직일 때 그 매끄러움은 상당히 좋아졌어요. 엔진이 켜지거나 모터가 돌아가거나 할 때 이질감이 거의 없습니다. 가속을 할 때도 그런 어떤 엔진이 붙는 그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엔진이 동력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매끄러운 느낌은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제가 소나타 하이브리드 초창기에 나왔을 때 시승을 해보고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 이건 탈 게 못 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완성도 측면에서 상당히 높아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행에서의 느낌 자체는 부드러우면서도 편하게 세팅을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풀 가속을 하게 되면은 폭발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 차를 끌기에 부족한 정도의 힘은 아니에요. 이 승용 같은 경우에는 차체 무게가 좀 가볍기 때문에 조금 더 힘있게 나가주는데, 얘는 차도 높고 아무래도 무게가 좀 더 나가다 보니까 K8이나 그랜저처럼 경쾌한 면모는 없지만 적당하게 치고 나가는데 충분한 힘을 주는 그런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르막인데 이렇게 밟았을 때의 느낌은 호쾌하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차가 크고 무게가 있는데 잘 밀어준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파워풀하게 나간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중형 사이즈의 SUV를 밀어주기에는 충분한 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은 1.6리터로 좀 작죠. 하지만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토크는 충분히 나와줍니다. 그리고 또 모터에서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힘이라는 측면에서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지금 쭉 뻗은 도로에서 풀가속을 해보면 한 120km 정도 속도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꽤 잘 치고 올라간다 라는 생각이 드는 수준의 힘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제 그 이상에서 120, 130 넘어가면서 속력을 끌어내야 할 때는 조금 더딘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용 구간 0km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110km까지가 법적으로 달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 실용 구간에서의 출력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을 작동을 시키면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코너가 있고 내리막이거든요. 코너가 꽤 있어요. 근데 지금 스티어링 휠 보조 시스템을 켜고 가는데 이거 잘 잡아줘요. 제가 이제 다른 차 하면서도 몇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스티어링 휠을 꺾어주고 차간격을 조절해주고 하는 이 능력은 상당히 괜찮은 수준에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여기 코너가 정말 심하거든요. 네, 한번 볼게요. 네, 그냥 꺾어줍니다. 이 정도 코너는 얘가 알아서 스티어링 휠을 잡지 않아도 충분히 꺾어주는 그러한 수준에 올라왔습니다. 물론 이거만 믿고 운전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보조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수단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능력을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앞에 차를 두고 따라가는데 속도를 줄이는 거에 맞춰서 스무스하게 조작을 해줍니다. 지금 거의 멈췄다가, 요거는 좀 아쉽네요. 좀 차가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차를 거의 많이 세워버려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방금 같은 경우에 차가 오른쪽으로 빠졌는데 그때 좀 더 부드럽게 이어지면 좋을 텐데 안전을 생각해서인지 거의 차가 제동을 시키고 다시 재출발하는 식으로 그렇게 차가 움직여 줍니다. 방지턱을 제가 계속 넘어봤는데 이 서스펜션 느낌은 조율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방지턱 넘어보고 있는데 매끄럽게 잘 넘어갑니다. 너무 또 탄탄하면은 주행 성능 이런 거는 좋아지지만 쇼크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피로도가 올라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방지턱을 넘었을 때 꽤 부드럽게 잘 넘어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고성능 스포츠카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약간의 롤은 있습니다. 지금도 세게 한번 꺾어보면 약간 울렁울렁 하는 건 있는데 이 차를 가지고 아주 격하게 코너를 돌면서 운행을 하실 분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패밀리 SUV로 많이 구매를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가족을 태우고 여행을 간다거나 할 때 우리가 급가속하면서 고속으로 <laughs> 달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운행 환경을 고려해 본다면 이 정도의 롤이 있는 거, 이거는 괜찮은 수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뒷자리에서 들어오는 쇼크는 더 크게 느껴지거든요. 보통 차들이 앞좌석은 바퀴가 좀 떨어져 있잖아요. 반면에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뒷바퀴를 깔고 앉기 때문에 뒷좌석에서 들어오는 충격은 더 크죠. 서스펜션이 단단할 경우에 뒷좌석 승객이 받는 충격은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뒷좌석까지 고려한 SUV라면 그래도 서스펜션을 조금 여유롭게 세팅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면서 12.7km/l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제가 뭐 연비 주행을 한 게 아니고 살살 탄 게 아님에도 이 정도의 연비를 보여준다는 거는 좋은 수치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거의 1800km, 1900km 대가 넘어가는 그런 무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크기도 상당히 크죠. 그런데도 이 정도의 연비를 보여준다는 거는 꽤 좋은 연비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EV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엔진이 작동이 되질 않아요. 그렇게 되면은 연비를 상승시켜 주는데 상당히 도움을 주죠. 엔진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휘발유가 공급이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전기로만 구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평균 연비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연비의 상승이라는 게 이게 모터의 사이즈도 그렇고 엔진의 사이즈도 그렇고 큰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속 구간, 도심 환경에서 연비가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속을 해볼게요. 엑셀레이터를 밟게 되면은 차지 에코 모드를 지나서 파워 단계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엔진이 같이 강하게 구동을 하면서 힘을 보태게 되거든요. 엔진하고 모터가 같이 돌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의 가속의 느낌은 충분한 정도의 힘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쏘렌토나 다른 모델들 하이브리드를 시승하면서도 많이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인데, 합산 출력을 통해서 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파워를 끝까지 올리면서 풀가속을 했을 때 그 힘의 정도라는 거는 뭐 꽤 강력한 정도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풀가속을 하고 있는데 130, 40 속도까지는 꽤 강하게 올려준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차로 그렇게 강하게 운전을 하면은 이 차를 구매한 의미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하이브리드라는 거는 부드럽게 주행을 하면서 연비를 끌어내는 거, 이게 이제 이 하이브리드의 구매 목적일 텐데, 이렇게 가속을 해버리게 되면은 그 연비라는 게 뭐 의미 없는 수치가 돼버리니까, 그렇게 운행을 하실 거면은 2.5 가솔린 터보를 사셔야 됩니다. 0km에서 100km, 110km 요 사이에서 효율을 최고로 뽑아낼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0km에서 110km 구간에서 탄력적으로 편안하게 운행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시스템이라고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밟게 되면은 모터가 붙기 때문에 좀 이질적인 느낌이 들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예전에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나타나는 엔진이 붙을 때, 모터가 붙을 때 그 약간의 이질적인 모습은 지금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서서히 가다가 갑자기 가속을 확 걸어버리면은 약간 덜컥 하는 느낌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느낌이지 우리가 일상적으로 운행을 하면서 느끼기는 힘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스펜션은 현대차가 기아차보다 타이트하게 다듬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쏘렌토 시승했을 때는 조금 부드럽다, 말랑말랑하고 패밀리 SUV로 쓰기에 괜찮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쏘렌토보다 조금 단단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진동이 방지턱을 넘거나 할 때 더 크게 올라오고 굴곡진 노면을 갈 때 잔진동이 쏘렌토보다 더 많이 올라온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건 장단점이 있습니다. 코너링을 들어간다거나 고속으로 가면서 차선 변경을 한다거나 할 때는 얘가 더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물론 미묘한 차이이긴 합니다. 그러나 도심에서 편안하게 주행하기에는 쏘렌토의 승차감이 조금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지금 smart cruise control을 켜고 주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이제 현대차에서 오랫동안 만들었죠. 세팅의 노하우는 제가 느꼈을 때는 물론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앞차랑 간격을 조작하면서 가고 스무스하게 멈춰주고 속도를 줄여주고 증가시켜주는 그런 능력은 상당히 높은 수준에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싼타페 하이브리드하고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엔진하고 하이브리드 모터의 사이즈도 다 동일하고요. 그리고 운행을 해봤을 때 세팅의 방식 자체도 크게 차이가 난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른 노면을 쭉 주행할 때 느낌 자체는 거의 뭐 크게 차이가 없고 비슷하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차이가 나는 부분을 한번 그래도 꼽아보자면 이 서스펜션의 느낌이 차이가 조금 납니다. 싼타페가 쏘렌토보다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서스펜션이 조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뒷자리에서 타면서 한번 승차감을 느껴봤는데 그랬을 때 싼타페가 조금 더 쇼크가 많이 올라옵니다. 굴곡진 노면을 갈 때 쏘렌토보다는 싼타페가 충격이 좀 더 많이 올라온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성향의 문제죠. 나는 타이트한 탄탄한 서스펜션이 좋다 하면 싼타페가 좀 더 좋을 수가 있고요. 나는 조금 더 말랑하고 부드러운 서스펜션 느낌이 좋다 하면은 쏘렌토가 좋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